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주셨어요. 고슴도치 똥 많이 싸나요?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네, 많이 싸요. 고슴도치는 그냥 하루하루 똥 만드는 기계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루 종일 하는 일이라곤 먹고, 자고, 싸고, 쳇바퀴 타는 일밖에 없죠. 그래서 고슴도치는 똥 싸는 선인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어요. 이 똥 싸는 선인장은 똥을 많이 싼다고 하는데 과연 똥을 얼마나 쌀까요? 그래서 좀 더러운 실험이지만 일주일 동안 고슴도치가 똥을 얼마나 싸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루비와 루시 똥을 따로 모아볼게요. 고슴도치 집사님들은 공감하시겠지만 고슴도치를 키울 때 가장 많이 하는 일이 똥 치우는 일입니다. 그래서 고슴도치 똥을 만지는 것에 대해서 거부감이 없어야 고슴도치를 키울 수 있어요. 근데 고슴도치 똥은 다행히도 금방 굳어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그냥 블록 만지는 느낌이에요. 사실 여집사도 똥을 진짜 못 만졌었는데 이제는 어느 정도 만질 수 있게 되었죠. 일로 와봐.
나?
응.
어,
일로 와봐.
왜?
고슴도치 똥 만질 수 있다 그랬지 이제.
아, 맨손으로 근데?
만질 수 있다며.
아, 만질 수 있긴 한데 더럽잖아.
자, 그럼 만져봐 한번 이거.
아, 얘는 질퍽거려 보이잖아.
아니야, 만져봐. 만질 수 있다며.
싫어.
그럼 얘는 만져봐.
얘는 뭐, 이렇게? 이렇게?
오.
예, 더러워.
아무튼 고슴도치를 키우게 되면 매일 똥과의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루비처럼 똥을 예쁘게 한 곳에 싸면 그나마 괜찮은데 루시처럼 똥을 코로나 마냥 퍼뜨려 놓으면 아주 곤란합니다. 매일 치워야 하는 범위가 넓어지죠. 일 일차 똥을 수거해 보겠습니다. 요즘 루시는 포치보다 배변 패드 밑에서 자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루시 얼굴 보기가 힘들어요. 그럼 이 일차 똥을 수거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밥 먹으면서 이거 보시는 분 없겠죠? 있다면 죄송합니다. 삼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 혹시 뭔가 이상함을 느끼셨나요? 루비와 루시의 집을 바꿨어요. 루시가 자꾸 탈출을 시도하길래 위험해 보여서 루시를 아래층으로 옮겼습니다. 다음 날도 열심히 똥을 줍줍합니다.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과연 루비와 루시는 일주일 동안 얼마나 많은 양의 응가를 쌌을까요? 루시부터 공개하겠습니다.
Three, two, one, zero.
루시는 충분히 감상하고 자러 갑니다. 이번엔 루비 똥 차례입니다.
Three, two, one, zero.
오, 변기 막히는 거 아니야 근데?
막힐 것 같아.
오, 오, 번데기 같아.
우와. 와, 가까이 간다.
아, 번데기 같아.
이게 뭐야?
아, 리얼 번데기 같아.
벌레들 같아.
징그러워.
너무 징그러워.
어, 물 내린다. 잘 가. 어, 내려간다.
와.